강인 선수에게는 누나가 둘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누나들에게 소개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 진짜 좋은 형이 있는지 이게 궁금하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네.
진짜 솔직히는 아무도 안 소개시켜주고 싶은데
왜, 왜 그런가요? 왜, 왜?
꼭 소개를 시켜줘야 된다고 하면
어, 어, 어.
지금 선수들 긴장하고 있어요.
일단 재영쌤은 접근해서 안 되고요. 세신이 형 아니면은 원상이 형이요.
어, 어, 이유가 있나요?
최고로 그냥 정상인 형들이에요. 나머지는 아, 좀 비정상이어서 좀 부담스럽네요.
네네.
네, 잘 알아들었습니다. 자, 이강인 선수에게 질문 한 가지만 더 드릴게요. 이강인 선수는 피파 주관 단일 대회 한국 선수 최다 도움 기록을 세우면서 역대 유이십 월드컵에서 열여덟 살의 나이로 골든볼을 받은 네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. 이천오 년 리오넬 메시에 이어서 십사 년 만에 열여덟 살의 나이로 골든볼을 받은 주인공이 되셨는데 이 자리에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뭐 오늘도 그렇고 경기 끝나고도 받은 이후에 얘기를 했지만 그 옆에서 이렇게 열심히 뛰어주고 밖에서 응원해주신 분들, 그리고 진짜 코칭 스태프분들, 경기 안 뛴 형들이 진짜 응원 많이 해주고 해줘서 그렇게 좋은 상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런 형들과 코칭 스태프분 그리고 이렇게 한국에서 폴란드에서 응원 많이 해주신 분들한테 제가 너무 진심으로 감사한 것 같아요.
진짜 고맙습니다.
네.
한마디.
<laughs> 축하합니다. 네, 이강인 선수 만나봤습니다.